안녕하세요. 이공이오 서강대 수시 몇 등급까지 지원 가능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은 일반 전형이라고 하고요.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면접도 없고 수능최저 없습니다. 서류평가 항목으로는 학업역량, 공동체 역량, 성장 가능성이 있는데 학업 역량에서는 오백 점, 그리고 공동체 역량 이백 점, 성장 가능성 삼백 점으로 학업 역량을 가장 많이 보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어, 다른 학교랑의 차이점은 다른 학교에서는 진로 역량이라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서강대는 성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학업 역량도 좀 구체적으로 읽어보면요. 학업 성취도, 탐구 능력, 융합 능력, 창의적 문제 해결력. 어, 그래서 교과 이수의 정도나 어떤 과목을 이수했는지를 학업 역량에서 포함하는 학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진로에 관련된 교과 이수 정도를 학업 역량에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공동체 역량 넘어가고 성장 가능성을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주도성, 교과 이수 과정과 성취도, 경험에 대한 개방성, 목표에 대한 지속성. 그래서 다른 학교에 있었던 진로 역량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진로 역량 같은 경우는 전공에 관련된 활동들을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서강대에서는 그 전공과 관련된 활동들을 보는 것은 아니다. 어, 다양성이나 또는 자기주도성이나 또는, 어, 교과 이수 과정을 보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 얻은 결과치 또 어떤 목표에 대한 지속성들을 다양하게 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어, 서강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전공적합성이나 진로 역량보다는 학업 역량의 우수성을 보거나 또는 생기부에서의 공동체 역량이나 또는 발전 가능성, 자기주도성들을 또는 다양성들을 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등급 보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컷과 칠 컷이 나와 있는데 등급을 보면 생각보다 좀 낮죠. 삼 등급대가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특목고구나라는 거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일반고 기준으로, 어, 사회학과나 정치외교학과 같은 경우에 오 컷이 일 점 육칠, 일 점 육으로 나와 있고 칠 컷이 일 점 구팔, 일 점 팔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일반고 기준으로 일 등급 중반에서 후반까지 합격 컷이 나오는구나라는 걸 예측할 수 있겠죠. 다른 학과들도 보겠습니다. 심리학과도 일 점 육, 일 점 칠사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일반고 기준으로 일 등급 중반에 후반까지 지원이 가능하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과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과에서 전자공학과 보시면 오 컷이 일 점 육구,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팔일, 컴공 일 점 칠이, 일 점 팔로 일 등급 중후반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기계공학과 일 점 칠육, 일 점 팔팔, 인공지능 일 점 구, 이 점 공칠까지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삼 등급대 학생들은 자사고나 특목고 학생일 가능성이 높고요. 일 등급대 학생들이 일반고 컷이겠죠. 학생부 교과 전형 보겠습니다. 지역균형 전형이라고 하고요. 작년과 비교해서 좀 달라진 점은, 자, 학생, 작년에는 학생부 비교과에서 출결사항이 들어갔었습니다. 십 퍼센트가 들어갔는데 올해는 십 퍼센트가 빠져 있고요. 그래서 학생부 교과 백으로만 모집을 하게 됩니다. 자, 정량 반영이고, 정량 반영이라는 건 그냥, 어, 정성평가가 아닌 그냥 생기부를 전혀 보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등급 계산 구십 퍼센트, 석차 등급과 비율 계산 십 퍼센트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자, 석차 등급으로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들어가는 모든 과목들이 구백 점을 주고요. 그리고 성취도 성취 비율, 에이비씨 과목, 진로 선택 과목이죠. 어, 그 부분에서 백 점을 주게 되는데, 어, 합산해서 이제 천 점 만점으로 환산 점수로 계산이 되겠죠. 어, 성취도와 성취 비율, 그러니까 성취 비율에서 계산 방식이 되게 복잡한 것 같지만, 어, 그 과목이 이제 어려운 과목일수록 성취도의 A를 받는 비율 자체가 적겠죠. 어, 시험을 어렵게 낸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반영해 준다라는 얘기고요. 반영 과목은 국영수사과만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전 과목 반영입니다. 자, 수능 최저 있습니다. 세 개 영역 각 삼 등급이고요. 그래서 삼, 삼, 삼 맞으면 되니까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좀 수능 최저가, 어, 세지는 않죠. 자, 등급 보겠습니다. 국영수사과 실제 전 과목 반영이긴 한데 학교에서 공개하는 것은 국영수사과 어, 평균 등급을 공개를 하였습니다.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 정밀하게 한다라고 하면 환산 점수를 공개하고 또 내 환산 점수랑 비교해서, 어, 지원을 하는 게 가장 적절하긴 할 텐데요. 학교에서는 환산 점수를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국영수사과 평균이라는 거 감안해서 지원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칠십 컷 위주로 보겠습니다. 인문학부가 일 점 육삼이고요. 영문 이 점 공육, 유럽문화학과 일 점 칠, 어, 중국어가 일 점 육이, 육일, 사회과학부가 일 점 사이, 경제학과 일 점 사칠, 경영이 일 점 팔이고요. 지식미디어가 이 점 삼오, 수학과 일 점 육칠, 물리학과 일 점 오육, 자, 화학과 일 점 사팔, 생명과학과 일 점 사, 전자가 일 점 삼구로 되게 높네요. 컴공 일 점 사삼, 화공생명 일 점 사삼, 기계 일 점 오칠, 인공지능 일 점 팔삼, 시스템 반도체 일 점 육팔 등급으로, 자, 일 등급 중반에서 후반까지로 어느 정도 형성이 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아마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환산 점수가 어떻게 나오는지가 사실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학교에서 공개하는 부분들을 참고해서 지원해야 되기 때문에, 자, 만약에 서강대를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까지가 마지노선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